사진 찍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포즈로 촬영하시나요? 모델처럼 화려하고 멋진 포즈인가요? 마음은 모델처럼 그렇게 하고 싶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. 대부분 카메라 앞에 서면 자동반사, 손가락 V 포즈로 촬영하실 겁니다. 이 포즈로 찍어야 사진 찍은 맛이 나죠. 저 역시 그랬고요. 하지만 이런 포즈로 사진을 찍기만 해도 범죄에 악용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. 생각만 해도 아찔한데요. 어떻게 가능한 건지 알아보겠습니다. 손가락 V 포즈의 셀카 사진을 온라인에 올릴 경우 범죄자가 사진 속 인물의 지문을 훔쳐 범죄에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요즘 카메라 성능이 워낙 좋아져서 손의 포커스가 맞을 경우 지문의 형태가 드러난다고 합니다. 해커들은 특수 소프트웨어를 통해 이 지문을 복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실제로 지난 이천십사 년 독일의 한 해커는 자국 국방장관의 사진 속 엄지손가락 지문을 복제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. 카메라 성능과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되면서 사진 속 지문 복제가 가능해진 것인데요. 일 점 오 미터 이내에서 찍은 사진 속 지문은 백 퍼센트 복제가 가능하고 삼 미터 이내에서 찍은 사진 속 지문은 오십 퍼센트 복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런 방법으로 지문을 확보한 범죄자들은 지문인식을 통해 은행의 인출 시스템을 범죄에 이용한다고 합니다. 전문가들은 삼 미터 이내의 거리에서 V포즈를 하고 찍은 사진을 인터넷에 올리지 말아야 하고 에스엔에스에 올리기 전에 사진을 확대해 지문이 선명한지를 반드시 확인해보라고 당부합니다. 그 이유를 알고 나니 무섭네요. 최선의 해결책은 아니지만 앞으로는 사진 찍을 때 V자 표시를 하더라도 지문이 안 나오게 반대쪽으로 해야겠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. 코로나 영향으로 해외여행을 떠날 수 없지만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떠나는 것은 항상 우리를 설레이게 합니다. 이런 기쁨과 추억을 위해 에스엔에스에 항공권 티켓 인증샷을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러한 인증샷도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. 보통 항공권 티켓 인증샷을 에스엔에스에 올릴 때 이름 같은 개인정보만을 가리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실 겁니다. 이것만으로는 개인정보 도용을 막을 수 없습니다. 문제는 바코드와 큐알코드입니다. 모든 탑승권에는 바코드가 표기되어 있습니다.
이 바코드 안에는 성별, 전화번호, 주소, 신용카드, 항공사 회원정보, 출발지, 도착지 등 항공권을 발급하면서 사용한 모든 개인정보들이 들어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바코드를 가리지 않고 항공권 인증샷을 인터넷에 공유하는 것은 내 개인정보를 다 노출시켜서 범죄에 치명적으로 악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또한 항공권에 있는 큐알코드에는 항공권을 결제한 신용카드 정보까지 들어있어서 개인정보 유출 및 도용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큐알코드도 가리고 올려야 합니다. 요즘은 손가락 지문, 홍채 등 생체 정보들을 통해 금융거래도 합니다. 생체 정보는 한번 도용되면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. 나도 모르는 행동 하나하나에 개인정보들이 줄줄이 새어나갈 수 있습니다. 각종 인증샷도 중요하겠지만 개인정보를 인터넷에 공유 안 하도록 하는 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상식도 유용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